여러분, 1,000만 원 매출을 달성했습니다! <laughs> 결혼 후 기쁨도 잠시, 생활은 현실이잖아요. 코로나19로 힘든 요즘 수입에 도움이 될 만한 것을 찾다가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많은 교육들이 있어서 배우는 것은 어렵지 않았어요. 그런데 판매할 상품을 찾는 게 어렵더라고요. 온라인 도매는 품절도 작고 AS도 어렵고 게다가 마진도 적잖아요. 그러다 티피오스를 알게 됐어요. 주부로서 외부 활동이 힘든데 쇼핑몰을 운영할 수 있을까 고민도 됐지만 주문만 받으면 배송부터 사후 관리까지 알아서 해주고 면도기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했어요. 비용 부담 없이 열심히 판매하다 보니 1,000만 원 매출을 달성했습니다. 저 같은 초보들도 편하게 판매할 수 있는 티피오스를 추천합니다.